1189 누누기도회 410번째 에스라 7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
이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 손이요 아히둡의 6대 손이요 아마랴의 7대 손이요 아사랴의 8대 손이요 므라욧의 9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 손이요 웃시엘의 11대 손이요 북기의 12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린 은금을 가져가고 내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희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고르까지, 포도주는 100밧까지, 기름도 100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의 사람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아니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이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에스라 7장 시 제2차 귀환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의 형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 스가랴의 아들인 율법학자 에스라가 아닥사스다 7년에 본토로 귀환하네 예루살렘 도착은 그해 다섯째 달 초하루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선포하네 모두 에스라를 따라 귀환해라. 저들의 신께 제물을 바치도록 페르시아 관리들은 협력해라. 은, 밀, 포도주, 기름, 소금도 내주고 그 밖에 필요한 것들을 내주어라. 제사장, 레위인, 찬양대, 성전 문지기, 성전 사역자들은 세금을 내지 마라.
유프라테스 서부 관리자 에스라는 행정관과 재판관을 뽐내 하나님과 왕의 명령을 어기면 재판으로 다스리고 율법 가르쳐라. 바벨론에 포로되어 그곳에 있었던 유다 백성들이 3차에 걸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데 오늘 본문은 제2차 귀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성전을 재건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지난 5장 6장에서 보았는데 오늘 이 7장에서는 상황이 완전히 바뀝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이렇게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사마리아 사람도 그 일에 협력을 합니다. 이렇게 최악의 상황이 최선의 좋은 방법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9절에 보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입었다라고, 그래서 5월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도착하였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한 하나님의 손이 도와주지 않으면 그들은 귀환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정월 초하루에 바벨론을 떠나서 5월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으니까 만 4개월 동안 그들은 아주 먼 거리를 걸어서 많은 인원이 이동을 하였습니다. 이 에스라는 그 길을 4개월 동안 걸어왔는데 그 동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도우심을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귀환하는 그 행렬, 어린아이서부터 또 연세 많으신 분들까지 맨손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짐을 지고 그리고 그 사막지대를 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겠죠. 그 길을 걸어오는 동안 어떤 일들이 어떻게 펼쳐질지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일행이 예루살렘에 무사히 도착을 한 것은 너무나 너무나 그들에게는 감격스러운 일이죠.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셔서 예루살렘에 도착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지만 앞으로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때 우리는 무사히 우리의 목적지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는 갈 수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고 그 인도하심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려는 그 신앙의 자세, 그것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무엇 하나 제대로 될 것이 없더라는 것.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오늘 이 에스라의 고백과 같이 선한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을 항상 잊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인생의 여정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셔서 항상 기쁨과 감사로 소망 가운데 승리하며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에스라 7장 함께 부릅니다. 모세의 형제 제사장 아론 시대소 율법학자 에스라는 스가랴의 아들, 인솔자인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온 것은 아닥사스다 왕 7년 5월 초하루 누구든 예루살렘에 가고픈 사람은 제사장인 에스라를 따라가면 된다. 하나님인 에스라고 재물과 헌금 내주라. 아닥사스다 왕 조서 내려 명했네. 은과 밀포도 주기를 소금도 주어라. 그 밖에도 필요한 것 다 내려주리라. 제사장들과 레위인 찬양대 문지기까지 아닥사스다 왕 세금 면제 해주네. 에스라 너는 법관과 재판관 임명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백성 교육하라. 하나님 명령 왕명을 어기면 모두 죽는다. 아닥사스다 왕 조서 내려 힘주네. 에스라는 제2차 귀환자를 이끌고 예루살렘에 당도하였습니다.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의 귀환 허락을 받아 귀환을 하면서 예루살렘 재건에 필요한 물품도 원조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도 아무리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면 우리는 어떠한 일도 담대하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겠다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하나님 의지하며 나가게 하시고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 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살아갔음을 에스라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묻고 따릅니다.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입었습니다. 그들이 올 초하루 예루살렘에 도착할 때 그 길은 무려 4개월 동안 그들이 먼 길을 걸어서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그 사막의 길을 걸어온 것을 체험하며 하나님 선한 손이 인도하셨음을 고백합니다. 그 일행이 예루살렘에 무사히 도착을 하여 하나님 주신 축복을 감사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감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의 기도하고 하나님 지켜주시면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도와주시고 하여 도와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야 살 수 있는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는 인생의 여정 걸음걸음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주의 일에 주의 사역에 하나님께서 일을 책임져 주실 것을 담대하게 믿음으로 감당하며 나가게 하시고 조금도 염려하지 말고 오늘도 이 아침 말씀 속에 깨달아 믿음으로 순종하며 달려갈 길 최선을 다하여 달려가며 하나님의 선한 손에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축복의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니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